광주의 엠지는 상남자 윤카 지지함. 반갑습니다. 김영윤티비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 느낌 어떻습니까? 느낌 아닌 느낌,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 복귀가 느껴지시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트럼프 이 기가 이 성공적으로 들어서기까지 누구와 함께 했느냐가 참 중요하죠. 트럼프 이 기도 사실 이공삼공들의 적극적인 지지가 있어서 가능했던 겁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지를 보내는 층이 이공삼공 세대죠. 정말 대한민국의 희망을 보는 것 같은데요. 금남로 이제 광주 집회가 디비진다잉 이렇게 문자가 왔습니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전국에서도 모였고요. 또 광주 지역에서도, 그러니까 전라도 지역에서도 용기를 내셔서 합류하신 분들도 꽤 많다라고 합니다. 철저하게 정치판이요, 이 그들의 놀이터가 되어서 국민을 상대로 잔인할 만큼 그들의 권력을 위해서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눈을 떴다라고 보는데요. 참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 복귀가 반갑지 않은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의 정치 셈법이 참으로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 복귀가 아니라 하야라는 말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게 과연 어느 쪽 진영에서 나왔을까를 보면요. 참으로 씁쓸하지만 여권 내에서 나온 말이다 라는 겁니다. 그만큼 국민의힘은 정말 찢어버려야 하는 집단이 아닐까 하는데요. 지금 광주 집회에서도 몇몇 의원들과 함께 했을 뿐 국민의힘은 선을 긋고 있죠. 정말 국민 통합의 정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참으로 비겁한 것 같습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요, 윤석열 대통령 하야에 대한 가능성을 던지면서 정치적으로 샘놀이하고 자빠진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아직도 김영윤티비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 전에 하야 가능성이 있다라면서 그 뒤에 따라오는 이름이 뭐냐면 한동훈이었죠. 그 말은 어느 쪽 진영에서 이런 가능성이 있다라고 펼치고 어, 그 다음에 지금 분위기를 띄워보려는지 대충 느낌 오셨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다룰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만큼 정신을 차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 복귀 후에 이 느낌 그대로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에 있어서 힘을 실어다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남은 임기 동안 윤석열 대통령께서 직무를 복귀하시고 남은 임기 동안 어, 많은 정책들이 남아있지만 어, 가장 시급한 정책은 대한민국 재건이겠죠. 그 재건, 그 안에 부정의 세력, 불법의 세력, 그리고 부패의 세력들을 다 걷어내는 겁니다. 자, 그들 입에서 나온 하야라는 건 그만큼 윤석열 대통령이 강력하기 때문에 거부한다라는 것으로 해석이 가능한데요. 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팔 차까지 끝내고 구 차, 십 차까지 예고가 된 상황에서 아, 윤석열 대통령의 선고가 삼월 초 이후로 늦춰졌죠. 어, 그렇게 십 차를 마치고 추가 기일이 정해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삼월 말쯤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결정이 떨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이들 입장에서는 삼일절 이후가 두려운 거예요. 삼일절 때 정말 대대적으로 국민 저항권이 발동할 것이다 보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목격하셨죠. 부산역에서 모였던 우리 우파 국민들, 그리고 지금 광주 집회에서 모인 우파 국민들, 아, 광화문, 청계천, 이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부산도 마찬가지로. 이게 전국적으로 한순간 일어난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삼일절 전에 쇼부를 보기 위해서 지금 언론을 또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조, 조갑제? 이 조갑제라는 분을 보수 성향의 평론가로 이, 이 분류를 하면서 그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마치 어, 보수의 입장에서 펼쳐내는 것 같지만 이 조갑제라는 분이 주로 띄우는 사람이 이준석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수 언론사에 몸을 담았다 일 뿐 이게 친중의 세력이 아닐까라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뭐라고 했냐면 헌법재판소 선고 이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막 물이 올랐을 때 자진 하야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던졌습니다. 그러니까 뭐 본인 혼자 생각을 툭 던지고 난 다음에 언론들이 확 물어서 분위기 띄우고, 아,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되면 윤석열 대통령이 스스로 자리에서 물러났으니까 그 이후에 적장자인 누구를 세워야 하지 않을까, 궁둥이 들썩들썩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 근거로는 지금 헌재가 팔 대 영으로 파면할 것이다 라고 지금 법률 전문가들이 지배적인 의견을 내고 있다. 헛소리 짓거리고 있죠. 챗지피티도 오 대 삼으로 기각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사 대 사일 경우도 기각이다. 육 대 이의 경우는 극히 드물다까지 내놨는데 팔 대 영으로 파면 결정을 할 것이다 라는 건 어, 어, 어느 법률 전문가를 이야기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우리법연구회, 우덜법연구회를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요. 이런 게 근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칠일에 이 윤석열 대통령께서 모든 책임을 지겠다라는 성명을 발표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전 당대표 때 하야 타이밍을 두고 다퉜던 부분을 다시 끌어와서 아, 윤석열 대통령이 모든 책임을 지겠다라는 말이 요게 하야를 본 하야할 시점을 지금 쳐다보고 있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조갑제라는 분은 주로 이준석을 올려치기 한다라는 것 계속 베이스에 두고 이 어, 그가 말하는 근거를 어, 들어보시면 참으로 헛소리 짓거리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십이월 칠일 그때부터 하야 발표하기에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다라는 점을 들었습니다. 헛소리 짓거리고 있는데 이걸 더 이야기를 해야 되나? 그런데 왜 이 영상을 다루냐면요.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두고 봐야 될 사람 누구? 한동훈, 배신의 세력들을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배신의 세력을 보면서 전체적으로 답없는 국민의 힘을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 복귀 후 재편될 정치판, 여기에 우리 국민들은 어느 쪽에 기대를 걸어야 되냐? 윤석열 대통령 정부에 기대를 걸어야 되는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본인의 집까지 걸어가면서 지키고자 했던 그 자유 우파의 가치에 대해서 함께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 정말 조갑제 <laughs> 그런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꽤 높기 때문에 하야를 결단하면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반 이재명 쪽 사람들에게 매우 유리한 여론을 만들 수 있는 등 선거판을 흔들어 놓을 수 있다. 윤석열 대통령은 끝까지 국민과 싸우겠다라고 했습니다. 이들은 보는 시야가요, 정치판에서 어떻게 자리 나눠먹고 이 선거를 거치면 나라에서 국고 보조금이 나옵니다. 수백억. 그거를 어떤 식으로 타먹을까? 여기에 붙어서 또 빨대 꽂아서 돈 빨아먹겠다. 이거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지금 경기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서 선거를 치른다? 또 수백억이 나간다? 이렇게 미친 거죠. 이거를 바라는 쪽은 미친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땀 흘려 일해본 사람들이 아니라 정치판에 앉아서 신선노름하는 사람들이어서 지금 국민들이 얼만큼 힘든지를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마구마구 짓거릴 수 있다라는 거죠. 정말 윤석열 대통령 돌아오시면요, 대한민국 이 썩은 정치판 완벽히 엎어야 되는 겁니다. 대가리에 어, 똥 차 있는 거는 버리고 나라에 대한 걱정을 가득 채우고 어떻게 하면 국민과 함께, 어떻게 하면 생활이 편하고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사람들이 이 정부와 함께 정치판을 재편해야 되는 겁니다.
아, 이 극적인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 참 이런 말을 자신 있게 할 수 있다라는 게 어떤 생각을 머릿속에 담고 있는지 참으로 모르겠는데요. 바로 총 물어서 나오는 사람이 한측관입니다. 김종혁이 뭐라고 하냐면, 아, 윤석열 대통령에게 한동훈 전 당대표가 계엄은 명백한 위헌이기 때문에 어, 비-, 대통령이 버티기 쉽지 않다. 조기 퇴진을 스스로 밝히는 게 어떠냐라고 탄핵소추안 표결 전에 요구를 했었다. 그러니까 그때 물었어야지. 지금 와서 하야 해본들 아무 감흥 없다. 이렇게 건방을 떨고 자빠진 겁니다. 지금까지 봤을 때 윤석열 대통령 탄핵의 가장 큰 일 등 공신은 한동훈이죠. 왜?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비상계엄 자체를 그의 입에서, 검사를 했다라는 그의 입에서 위헌이다라고 딱 던진 거예요. 그러니까 국회 측 탄핵소추 대리인단에서는 위헌, 위헌, 비상계엄 이코르 내란 이렇게 몰고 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건방스럽게 공무원도 재판이 시작되면 자기 마음대로 사퇴를 할 수 없다. 범죄를 저지른 공무원이 사표를 내서 물러나면 연금 등 다 받을 수 있기에 재판에서 유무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하냐면 지금 하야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연금도 보장되고 하니까 선택 제대로 해라. 그래서 그거 하나 타먹으려고 지금 하야를 선택하는 걸로 아주 부도덕한 사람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참 사람 잘못 본 것 같습니다. 트럼프도 이 트럼프랑 해리스랑 다룰 때 굉장히 부도덕한 사람처럼 막 이야기를 하면서 그랬는데요. 이 트럼프 일기를 끝내고 난 다음에 사전 사면 제도를 본인에게 하나도 쓰지 않았어요. 그런데 바이든은요, 본인이 퇴임하기 이십삼 분 전에 사전 사면 제도라고 자기의 측근들이 무슨 법적 위법을 저질러도 이 모두가 사면되는 그런 제도에 사인을 칠십몇 명 넘게 사인을 했죠. 자기 아들을 포함해서 굉장히 부도덕한 사람이다라는 거죠. 좌파들 눈에는요, 주로 자기 살기 위해서 이 법으로 유리한 거는 다 끌고 오잖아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되게 띄엄띄엄 본 것 같은데요. 윤석열 대통령은 어, 그 자리에 앉아서 오로지 국민만 보겠다라고 하면서 본인을 희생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그런 분을 갖다가 이 한동훈의 측근은 이런 식으로 폄하를 한다라는 게 정말 어, 뭐라고 해야 되나? 허파가 헛떡 뒤집어지는데요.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인단은 하야 없다. 사악한 상상력, 망상 그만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석동현 변호사죠. 석동현 변호사께서는 지금 탄핵 심판 팔 차 변론 끝내고 이제 구 차, 십 차 지금 중대한 결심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언급한 부분은 헌법재판소의 이런 불공정한 탄핵 심리가 계속된다라고 하면 변호인단은 중대한 결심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 헌재에 대해서 경고성 발언을 한 거지 이 대통령의 하야를 의미한 것은 아니다. 이거 뭐 하는 거냐? 그러면서 자진 하야를 운운하는 집단은 사악한 상상력을 펼쳐내고 있는 탄핵 공작 세력이지, 그리고 그들의 희망사항일 뿐이지 지금 어디서 하야를 지껄여, 이런 말씀을 하신 거죠. 그리고 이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에 속한 김계리 변호사도 이 하야설에 대해서는 정말 의미 없다. 우리가 중대한 결심을 한다라는 건 헌재에 위법하고 위헌적인 재판 진행에 대해서 항의차 하는 말인데 이것을 그들의 입맛대로 좋게 해석을 해서 그들의 희망사항을 펼쳐내는 것 정말 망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반드시 복귀합니다. 오늘 이월 십오일 지금 세이브 코리아 광주 집회 이후에 어, 이공삼공은 더 폭발할 겁니다. 제가 이거 하나 띄워드릴 건데요. 지금 광주 완전 난리라고 합니다. 특히 이공삼공 청년 세대들이 지금 집회에 대거 쏟아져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어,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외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만 명 이상이 모였다라고 하는데요. 이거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의 엠지는 상남자 윤카 지지함. 지금 이제 진영 논리로 싸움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우친 세대들이 뛰쳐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오십 퍼센트 돌파했죠. 광주 전라도 지역민들이 이런 갈라치기가 아니라 정말 나라를 보겠다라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반대한다라는 이 지지율까지 끌어올려진다라고 하면 육십 퍼센트 이상 돌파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 반대한다, 윤을 지지한다라는 전남 전북 도민들이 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제 이쪽에서도 눈을 뜬다라고 하면 그 폭발력은 어마어마할 것이겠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하야를 얘기하고 조기 대선을 이야기하는 자들은 친중의 세력이 보이는 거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부정의 세력에 눈뜨지 않았으면 하는 세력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티비였습니다.